돈 들어가는 거 아닌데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 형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구월 이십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 내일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 투사랑 군주 리부트 진행이 되는 날인데 잘 살펴보시고 놓치는 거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사전 예약이 오늘 밤 열두 시에 종료가 되는데요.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아직 사전 예약이 가능하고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빠르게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티제이 쿠폰 어제 공개가 됐는데 이력 관련해가지고 아직 급한 사항은 없어서 영상 따로 촬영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제 인게임 내에서 종료되는 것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종료되는 이벤트 있는데 일단 질서의 연금이 끝나요. 연금 탭에 질서가 따로 생겼고, 저는 이거 되게 좋았거든요. 왜 좋았냐? 내가 안 했어요. 내가 안 했기 때문에 파템을 졸라 비싸게 팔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개꿀이었습니다. 다이아도 잘 벌려가지고 너무 행복했던 그런 이벤트였고, 그냥 평생 했으면 좋겠어요. 질서의 연금 계속 안 없어지고 쭉 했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네요. 혹시라도 이제 이것 때문에 다이아 날리신 분들은 힘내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셨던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찌됐든 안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상점에 파라다이스 시즌패스 판매가 끝납니다. 이벤트 탭에 보면은 요거 있죠? 음. 파라다이스 시즌패스 다이아는 뭐 굳이 안 사도 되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에서 마지막 보상으로 요걸 주죠. 드래곤 마스터의 보물상자. 요게 이제 룬 쿠폰으로 바뀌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직 이걸 이제 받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빠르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점검이 끝나면은 드래곤 마스터의 체인 소드하고 룬 복구 쿠폰 주고, 여기 있는 체인 소드 같은 경우에는 기간제 컬렉션 재료로 사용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 이제 호칭 부여가 되고 있는 아이템인데, 네, 이 옵션이 아마 그대로 뭐 한 한 달 정도, 짧으면 한 이 주 정도 지속이 되는 그런 옵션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이벤트 끝나는 게 출석 판때기가 바뀌거든요. 뭐 쿠폰 줘야 되니까 당연히 바뀔 거고, 공지사항으로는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차에 인형, 변신, 상점 장비, 성물 요렇게 이제 쿠폰들을 준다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제발 부탁인데 이제 풀떼기로만 좀 안 채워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웬만하면은 풀떼기 말고 뭐 드다나 고급 드다 이런 걸로 좀 챙겨줬으면 좋겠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삭제되는 아이템 및 컬렉션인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 호칭 없어집니다. 근데 뭐 없어지지만 기간제 컬렉션으로 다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판매가 끝나는 상품들도 좀 알아볼 건데요. 상점에 이번 주말에 팔았던 주말 패키지 판매가 끝납니다. 그래서 뭐 얘는 솔직히 뭐 잘 모르겠는데 이 코인 보급 상자 얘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천다이아에 코인 상자 열 개씩 주는 거, 이것도 좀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아이비 패키지도 판매가 끝나요. 개돼지팩 두 개 주면서 증표 주고 상자, 코인 상자 세 개 주는 녀석이었고, 이 증표 가지고는 뭐 전설 포인트를 만들 수도 있고 성장티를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지만 요새 많이 필요하신 분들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패키지 쪽에는 현금 패키지 짤짤이들 없어지는데, 이제 메이어, 라라, 인나드릴, 그렘린, 조우, 사이야 이런 거 전부 다 판매가 끝나고요. 다른 상품들로 교체가 될 예정이고, 여기 보이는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 있죠? 그 액세서리 따로 파는 거, 네, 그 패키지도 판매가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악세가 필요하신 분들은 솔직히 얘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잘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예정된 업데이트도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으니까 좀 주요적인 것만 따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지금 제가 사냥하고 있는 숨겨진 용들의 땅이 boosting 진행이 될 겁니다. 뭐 늘상 똑같이 진행이 되는 내용이고요. 지금 여기에서 먹는 경험치 일 점 오 배, 아데나도 일 점 오 배, 드랍률도 일 점 오 배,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약간 일 점 오 배 boosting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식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련의 탑이 나온다고 해요. 근데 시련의 탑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캐릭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 하면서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그런 이벤트가 아닐 수 없는데, 그 시련의 탑이 캐릭터별로 횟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계정별로 횟수가 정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캐릭터 전부 다 돌릴 수는 없는 상황이 됐고요. 뭐 그것 때문에 이제 보상이 좀 짜졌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고 개발자가 좀 걱정을 했는데, 뭐 상점 같은 경우에도 뭐 비용적이나 종류적인 것이 좀 바뀐다고 하고요. 그 다음 엘리베이터 기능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뭐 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원하는 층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다, 뭐 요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그 엘리베이터를 아마 공짜로 시켜줄 것 같진 않거든요. 다이아를 써야지 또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이 녀석들이 만들어 놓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은 그냥 아데나로 하거나 그냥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기능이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으로 오림의 흔적도 당연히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오림의 흔적이 나오면 또 불안한 게 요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 이거 기란성이랑 아덴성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바뀌는데 이것도 추고림 당연히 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팔아 먹으려고 오림의 흔적을 오픈하는 건지, 솔직히 그냥 오림의 흔적 뭐 물론 재밌기는 되게 재밌는데 자꾸 이제 좀 과금 유도 쪽으로 빠지려고 하는 느낌이 드니까 얘도 이제는 좀 반갑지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추고림 안 팔고 오림의 흔적 이벤트만 한 삼, 사 주 했으면 좋겠거든요. 물론 그냥 헛된 바람일 수도 있는데 그냥 한번 희망사항 얘기해 봤고요. 그 다음에 그 지구라트 관련 얘기는 없습니다만 지구라트도 이번에 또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뭐 지난번에 형들 되게 재밌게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구라트 이번에도 당연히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지구라트 진짜 뭐 변신 늘리려고 어? 이거 변신 늘리려고 만든 컨텐츠 아니죠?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 때도 진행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다음 내일 진행되는 투사 군주 클체는 내일 업데이트 이후 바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오후 여섯 시부터 진행이 되고요. 투사 클체는 클체 찍는 비용 삼천 다이아만 무료고, 뭐 스킬 교체하거나 장비 교체하거나 상점 장비 교체하거나 숙련도 바꾸는 거, 그런 이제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건 전부 다 유료입니다. 그 유료 재화는 이벤트 탭에 있는 요 녀석이죠. 베포로즈의 스톤 주머니를 이용해가지고 아마 클체가 진행될 것 같고요. 이 스톤 주머니 판매 날짜가 지금 일주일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클체를 아마 이 주 동안 진행을 할 거니까 이게 스톤에서 성장 물약으로 바뀌는 시즌이 지금 클체 기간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뭐 스톤 주머니 패키지를 뭐 다시금 팔지 아니면은 일주일 있다가 정상적으로 성장 물약 패키지로 판매할지는 모르겠지만 좀 다이아를 아껴서 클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말고 그 다음 주에 클체를 진행하시는 게 더 괜찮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이 스톤이 재료였다가 성장 물약으로 바뀌면은 그 성장 물약을 다시 뭐 스톤으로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제작 재료 자체가 두 개를 혼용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스톤 관련해가지고 패키지가 나오면 뭐 혹은 물약 관련해가지고 패키지가 나오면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아 보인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스킬 우선순위라든지 어떤 거를 필수적으로 배워야 되는지는 스킬이 공개되고 실제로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제가 따로 영상 촬영을 할 거니까 그 내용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원래 서버 이전이 안 나와야 되는 주간인데 엔씨 공지가 떴습니다. 서버 이전 일정 안내라고 해가지고 이십 일 주간이랑 이십칠 일 주간, 그러니까 이번 주랑 다음 주에 이전이 열린대요. 그러고 이제 일 주차, 이 주차 때는 따로 이전이 안 열리고 그 다음에는 이 주가 아니라 삼 주 동안 연속으로 열린다. 요렇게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변경된 사항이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체크해야 될 내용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 사전 예약 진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제발 부탁인데 사전 예약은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상이 나쁘지 않고 리세를 하든 아니면 거기에서 그냥 보상만 받든 어찌됐든 간에 무조건 좋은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 꼭 하셔가지고 사전 예약 잘 진행하시고요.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또 열심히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중요한 내용 중에 빼먹은 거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